안녕하세요. 의학박사 신승호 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오늘도 구형구축이에요. 보형물에 대한 내용은 참 구형구축에 대한 내용이 많아요. 그만큼 구형구축이 해결하기가 참 힘들어요. 재발할 가능성도 있고, 저희 병원에 막 어제 그저께 수술하신 분도 5번째 수술하신 거예요. 딴 데서 4번을 하셨고 저한테 5번째 오셨고, 뭐 7번째 오시고 8번째 수술하러 오시고 이런 분들도 꽤 되세요. 두 번째 수술 정도면은 뭐 이상하지도 않고 뭐 3번, 4번 이런 분들도 많이 오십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 절망에 빠져서 오시고 뭐 정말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오시고 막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아 너무 심하세요 하고 저는 못하겠어요 거절을 잘 안 해요. 웬만하면 해드려요. 왜냐면 나름대로 자부심이지만 해결할 수가 있는 게 딴 데는 거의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해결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끝까지 해드려요. 다시 한번 구형구축 재발하면 다시 해드린다거나 환자가 포기하지 않으면 저도 포기하지 않아요. 네. 근데 오늘은 이제 피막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은 이제 구형구축이랑 염증성 피막이 있는 거예요. 피막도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그냥 단순한 피막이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피막을 다 제거한다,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문제가 있는 피막은 제거를 해야 돼요. 근데 피막은 우리 코에 보형물을 집어넣으면 여기 주변에도 피막이 생겨요. 근데 이 코에 있는 보형물을 빼면서 피막을 100% 제거해야 된다, 이런 주장은 제가 듣도 보도 못했어요. 그것처럼 유방도 무조건적으로 피막을 제거하는 건 아니고, 그 문제가 있는 피막은 제거를 해주죠. 초음파를 보고서 얼마나 피막이 두꺼운가 이렇게 보는 건데, 벌써 보형물이 이렇게 울고 있잖아요. 이렇게 울면 안 되거든요. 매끈해야 돼요. 그 이제 부분 마취로 이제 보형물 제거하고 막 이런 거 하는 거고요. 두꺼워진 피막을 이제 제거하는 거죠. 그 피막이 이렇게 하얗게 돼 있는 경우가 많아요. 굳은 살이라서. 굳은 살이라서 하얗게 돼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부분 마취 해가지고 완전히 다 제거하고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염증성 피막도 있는데 전반적으로 다 완전히 떼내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이게 사실은 다 피막이에요. 예. 피막도 종류에 따라 되게 달라요. 이런 건 되게 얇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툭툭 끊어져요. 제거하다 보면. 그러니까 더 이상은 제거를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이것만 해도 이게 두꺼운 부분인 셈인 거죠. 네. 그리고 이런 경우가 이제 염증성 피막이에요. 뭔가 좀 고생하시는 흔적이 보이죠. 그러니까 환자분이 고통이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아휴, 진짜 고생하셨겠네. 이게 좀 말라가지고 이런 거지. 그리고 이런 경우는 피막을 싹 다 제거한 거예요. 요게 바닥에 해당되는, 여기 바닥에 해당되는 게 닿은 부분이죠. 그래서 이게 싹 다 100% 제거한 거고, 이런 경우도 이제 100% 제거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얀 거, 이게 석회화입니다. 이게 석회화가 완전히 깔려있는 피막이에요. 완전히 둘러싸인, 석회화가 둘러싸인 피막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두꺼운 막 이중 피막, 삼중 피막 이런 것들이 두껍게 이제 뭐 이렇게 만들어진 거죠. 하여튼 피막은 이렇습니다. 그래서 두꺼운 피막은 제거를 해야 되지만 얇은 피막은 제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얇아요. <laughs> 오시면 알아서 할게요. 나중에 뵐게요. 네.